Hi, 반가 반가. 00학번 형이야. 다시 왔어. 뭐해? 지금 설 명절 시작됐는데 다들 뭐하노? 고향에 내려가는 친구도 있을 거고, 또 쓸쓸히 고향에 못 가고 뭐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집에서 혼자 쓸쓸하게 또 타지에서 보내는 이런 친구들도 있겠지. 요즘에 그냥 조용히 혼자 보내는 게 좋아. 이 뭐 여러 가지 코로나 때문에 뭐 사람들 만나고 이런 것보다는 혼자 그냥 조용히 있는 게 좋아. 자, 근데 형이 말이야, 이 구정 설 명절 기간에도 말이야, 이렇게 또 열심히 이렇게 사는 거를 너희들에게 보여주면서 영상을 또 이런 걸 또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그냥 대충 시간 때우고 늦잠 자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을 막 혹시라도 너희들이 보내고 있을까봐 형이 아차 싶어서 영상을 또 이렇게 키게 됐어. 형의 계획을 한번 얘기해 줄게. 지금 1월 30일에서 2월 2일 설 명절 기간에 형이 할 일이야. 첫 번째는 물론 부모님을 뵈러 가서 세배도 드리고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용돈도 챙겨드리고 해야 되겠지. 하지만 코로나 시기 최소 일정을 잡았고 사람들 만나는 것, 지인, 친구, 친척 만나는 것을 최소화했어. 거의 안 만난단 말이야. 거의 집 아니면 여기 매장에 나와서 여러 가지 할 일을 할 거야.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첫째 아이가 좋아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지금 3학년에서 4학년으로 딱 올라가려는 그 딱 겨울 방식이 아니야. 그래서 딱 봤더니만 집에 있는 3학년 문제집을 다 못 푼 거야. 그래서 열심히 해가지고 클리어할 계획이야. 벌써부터 첫째 표정이 며칠 전에 막 찡그러지면서 하기 싫어 이런 표정이 막 눈앞에 어른어른한데 어쩔 수 없지 뭐. 열심히 한번 해보자 첫째야. 세 번째, 형이 또 유튜버잖아. 영상 제작 관련해가지고 어떤 주제 고민 기록도 해보고 쉽지 않아, 유튜브란 직업이 자체가. 곧 구독자 이벤트 나갈 건데 좋은 책 리뷰 제안도 모 출판사에게 받았어. 또 그래서 여기 나와가지고 책도 열심히 읽고 리뷰 영상도 제작하고 또 역대급 구독자 이벤트도 곧 진행할 예정이니까 그거는 그때 가서 너희들이 꼭 보고 신청을 해줬으면 좋겠어. 넷째, 이건 정말 매장 여기 있잖아. 대청소. 특히 냉장고 그 안에 다 꺼내가지고 막 싹 다 닦고 막 얼음 같은 거 막 깨어있는 거 다 빼내고 이런 것도 청소해야 되고 화장실 바닥 전부 다 해야지. 당연히 근데 또 한 김에 건물 내부 외부 청소 싹 해야 돼. 특히 또 원룸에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고향 안 내려가시는 분들이 많아. 그래서 음식 같은 것도 또 많이 시켜 먹고 혹시나 계단 쓰레기 이런 거 막 없는지 계단에 막 국물 같은 거 흘리지 않았는지 이것도 확인도 해야 되고, 특히 또 건물 뒤에 있는 재활용 분리수거함 그 쓰레기 추가 설치. 내가 사진 딱 띄울 건데 요즘에 알지? 바뀐 거. 일단은 투명 이런 플라스틱하고 유색 플라스틱하고 분리 배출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거기는 그런 게 없어. 그래서 내가 또 자체 제작을 해가지고 별도의 그런 함을 다시 만들어야 돼. 이것도 추가로 만들어야 되는데 머리가 아프네. 다섯째, 이걸 제외한 나머지 시간은 가족들도 특히 집에서 아이들과 시간을 조용히 차분히 보낼 계획이야. 아직 아이들이 둘 다 감기 걸렸는데 아직 다 100% 컨디션 회복이 안 돼가지고 아마 집에 있을 것 같아. 혹시 너희들 인터넷 짤로 돌아다니는 건데 여자들이 남자도 똑같아. 다이어트 패턴을 알아냄. 자, 1월 연초라서 약속이 많아서 다음에 해야지. 지금이지. 2월 구정이 있어서 차례 음식 만들어야 되니까 봄에 해야지. 3월달 되니까 봄에 되었으니까 아직 여름이 남았으니까 다음 달부터 4월에는 소풍 가야 되니까 5월에는 여름이 다가왔으니까 비키니 포기하고 먹자. 6월에는 장마기간, 7월에는 태풍, 8월에 어차피 끝난 여름, 가을에 신선할 때 하자 등등등등등.
이래서 뭐 12월 달까지 뭐 안 한다는 거야. 이래서 다이어트 이렇게 뭐 포기한다는데 이거 맞아? 참, 이거 보면서 내가 한 실수로 내가 터뜨렸는데 형이 또 고민을 했다 그랬잖아. 또 이거 형 말고도 또 가족들 만나고 친척 지인들 막 친구들 만나가지고 막 들어보면 잔소리 막 또 할 거 아니야. 애인이 있냐 없냐, 결혼 안 하냐, 또 결혼한 사람 넌 애 안 낳냐, 애 더 안 낳냐, 취직은 했냐, 승진은 으아 머리 아파. 그래, 형까지 잔소리야. 더 하면 막 형 막 구독 취소하고 막 나갈 거 아니야. 자, 대신 이것만 형이 빨리 짧게 얘기하고 오늘 마무리할게. 자, 1월 1일 계획 세운 거 있지. 형이 저번에 1월 1일 달에도 해가지고 영상 올린 거 있잖아. 한 번 더 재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다. 연휴가 엄청 길잖아. 내가 주체적으로 산다는 것을 뭐 거창하고 막 대단한 걸 해야지 그렇게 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자, 올 한 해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한 건을 내가 하겠다 목표를 잡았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세부적인 액션 플랜 뭐가 들어가 있겠어? 소비지출 통제해서 돈을 모으고, 뭐 이렇게 한 달에 내가 적금 얼마 하겠다 들어가겠지. 투자를 또 하기 위해서 내가 지식 정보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내가 획득할 거야? 일단 잘 모르니까 책부터 보자. 시중에 가서 막 도서관 가가지고 막 책도 좀 빌려보고 처음에는, 그 다음에 좋은 책들은 좀 사가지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유튜브 강의 또 유료 돈을 내가지고 스터디 강의 듣고 조금씩 눈을 뜨면 되지. 처음부터 막 다 잘하는 이런 사람이 세상에 없지. 자, 그 다음에 건강으로 따지면 어때? 담배 피시는 분들 있지 또. 담배 피는 사람들 흡연자 스스로 생각해서 이건 뭐든 스스로 결단을 내야 돼. 남들이 아무리 말해봤자 야 너 담배 끊어라 몸에 안 좋다 아무리 옆에서 떠들어봤자 한 귀로 듣고 이게 다 잔소리야. 아무리 소용없어. 스스로 느껴야지만, 스스로 깨달아야지만 바뀐다. 이것이 팩트야. 다 경제적인 문제, 또 회사 내부적인 문제, 가족들과의 문제, 돈 문제 등등 일단은 내가 깨달아야 하는, 내 머리가 깨달아야 하는 게 이게 무조건 1번이라는 얘기야. 형이 계속 그래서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책도 보고 초보자분들 유튜브 영상도 보고 하는 이유가, 또 자기 개발책을 계속적으로 꾸준히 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단 말이야. 그러기 위해서 자, 이 종이 있지. 종이 한 장을 꺼내. 차분한 시간에 차분한 혼자 맞는 이런 공간에서 형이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봐봐. 물론 설 음식이, 또 이게 설 음식이 또 문제네. 설날 명절에 사람들 모여가지고 막 찌진 굽고 막 이렇게 막 할 거 아니야. 먹고 기름진 거 막 먹고 배는 불러. 막 더부룩해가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가지고 막 퍼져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자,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 자, 조용히 최대한 내 정신을 또 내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이런 걱정과 고민거리들 있잖아. 이것을 좀 비워내는 계기로 한번 이번 설 명절 한번 우리가 한번 해보자. 조용한 시공간에 내가 가가지고 말했잖아. 코로나 시국에 말이야. 사람을 안 만나는 게 지금 아, 나 이렇게 사람이 없어가지고 나 너무 외로워 이렇게 생각하지 마. 사람들 만나면 괜히 괴로운 거 알지? 괴로운 것보다 외로운 게 낫잖아. 자, 내공을 키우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 지금 막 언론 뉴스에서 하루 종일 막 부동산 하락한다, 서울도 하락한다, 이제 경기도 미분양 쌓인다. 이렇게 다들 막 호들갑 떨고 있잖아. 막 다들 막 벌벌벌벌 막 떨고 있어. 진짜 찐들은, 진짜 부동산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때 조용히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야. 자, 종이 한 장 꺼냈어? 자, 종이 한 장 꺼낸 거 내가 올 1월 1일 달에 세웠던 계획과 목표 다시 한번 재점검해보자. 아, 나는 1월 달, 한 달 지났잖아, 이미. 근데, 아, 내가 지금 요거 요거 하려고 그랬었는데, 아, 요걸 하기 위해서 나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세부전 액션 플랜을 따따따따 한번 짜보자.
또 책을 한 권을 내가 뭐 읽는다 치면 이런 이런 분야의 책을 내가 뭐 지금부터 시작해가지고 딱딱딱 읽어 한번 보겠다. 그래서 새해 다짐과 목표를 다시 한번 재점검해서 하나라도 시작을 한번 해보자는 얘기야. 책 한 권 읽는다고 시작했었으면 책을 한 몇 페이지라도 한번 이번 연휴 때 한번 읽어보자는 얘기야. 자, 이제 남은 명절 연휴 잘 보내고 어때? 따뜻하게 또 오늘 또 형이 얘기했어. 막 너무너무 냉철하게 얘기한 거 아니야? 알지? 형마저도 너희들에게 잔소리하면 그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형은 오늘은 따뜻하게 마무리할게. 자, 다음에도 형은 너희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올 거야. 00학번 will be back 할게. 자, 형. 자, 이거 봐봐. 여기 다 적어야 돼. 자, 형하고 약속하자. 새해 복 많이 받고 안녕.